이번 영상은 블레이드볼 업데이트 영상이지만 오늘 올라간 배드워즈 영상에서 키트 이벤트 당첨자를 못 뽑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당첨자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배드워즈 키트 이벤트에 당첨될 수 있다라는 말씀, 좋아요는 꼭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
방금까지 배드워즈 영상 편집해서 올렸다가 갑자기 블볼 업데이트 돼서 얘네 분명 내일 새벽 한 시라면서 일정을 네 번이나 바꿨어요. 네, 예. 이 개발 게임 개발사의 일정에 놀아난 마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나 오늘 이거 새벽 한 시부터 기다렸다고. 여러분들 제가 이걸 새벽 한 시부터 업데이트를 기다렸거든요.
와우.
일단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누르고 갑시다. 이거는 인간적으로다가. 자, 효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효 오늘 텐션이 좋은 효건님이고요. 일단 아까 보였던 게 이게 뭐냐면은 밑에 보니까 Thank you for begin 어쩌고, 그러니까 이게 인피니티가 이번에 바뀐 건가? 이게 오지, 오지 인피니티라고 돼 있거든요.
음?
약간 옛날에 한정판 인피니티가 있었던 사람들한테 주는 칼인 것 같아요. 프리 기프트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인피를 산 사람만 있겠죠. 그래서 이게 난 근데 이게 의문인 거야.
오.
이걸 보니까 보통 게임사들이 이런 보상을 줄 때는 뭐다? 이게 뭐다?
뭐임?
유저한테 안 좋은 게 있으니까.
뭐임?
어. 보통은 이제 막 인피니티가 엄청난 너프를 먹는다거나 아니면 인피니티의 스킬 효과가 바뀐다거나 인피니티가 또다시 무료로 풀린다거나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제, 아, 인피니티 또 나왔다고요?
아. 아 어.
뽑기에 지금? 난 안, 난 효과 인피니티 지금 뽑기 있어?
어?
나, 난 뽑아서 안 보여.
어떻게 봄?
아니 아니 여기 뽑기 있잖아. 여기 뽑기 인피니티 있냐고 여기.
아. 요 인피니티가 뭐야?
아, 그러니까 약간 사람 있고 그 공 모양 있는 그런 스킬. 공을 사람이 공을 막고 있는 모양 스킬 없어?
응.
뭐 없다는데? 일단은 뽑기에 나왔다라는 거는 오른쪽 하단에 있다고요? 뭐야? 어 뭐야? 야, 배틀패스 뭐가 많네?
오 배틀패스.
잠시만. 아, 일반 룰렛이 아니라 할로윈 룰렛 아니. 야, 잠깐만. 그러면은 역시 내 예언이 맞았다니까? 나는 갑자기 게임사가 희귀한 칼스킨을 주길래 어? 인피니티 있는 사람들한테 준다고? 이걸 갑자기 왜 주는 거지라고 생각을 했거든?
오?
근데 알고 보니까 한정판이었던 인피니티가 또다시 풀렸다. 그래서 인피 기존에 샀던 유저들 화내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솔직히 이것만 가지고는 화를 안 낼지 모르겠다.
아.
어, 마리아, 우리가 어 그 육 일간의 한정판 기간 동안 만 로벅스 넘게 투자해서 얻은 스킬 이렇게 풀어봐도 되는 겁니까 이거 여러분들? 이거 억울해서 어 이거 억울해서 되겠나?
이거는 흑우여 가지고
이거 칼스킨 어딨어? 뭐야, 나 칼스킨 다 사라졌어 왜?
어 뭐야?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어, 이건가? 어 어 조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음, 조금 예쁜 것 같기도 한데 어, 아, 좀 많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면 용서해줄 만할지도.
어호.
아, 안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만 그래도 한정판 그게 있지. 여러분들 인피니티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게 한정판인데 이제 왜 풀렸거든요? 불쌍하면은 <laughs> 댓글이랑 좋-, 좋아요 한 번씩만. 진짜, 아, 진짜 이번 업데이트 왜 다 나한테 안 좋지? 일반 유저들은 좋겠다. 근데 나한테는 안 좋아. <laughs> 아, 여러분들 그러면은 업데이트 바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일단 이게 그 인피니티 검이고요.
오케이.
효건님 이거 봐라. 어, 너 그 칼 뭐야?
이거? 몰라?
아, 요거는 원래 있던 건가? 뭔지 뭐 일단 업데이트 된 건 아니겠지? 새로 방금 너도 방금 접속했잖아.
응. 응.
능력부터 보도록 할게요. Waypoint. 아, 뭐야, 이제부터 안 얻은 능력이 이렇게 아래로 뜨네. 와, 그럼 기존에 랩처 하나 있었으니까 그러면은 와, 능력이 세 개나 생긴 거야.
오.
이거 좀 쩌는 듯? 자, 효건님 이거 읽어보세요.
오. 오.
첫 번째 거 뭘까요? 첫 번째 이거 곱하기 사로 돼 있는 스킬 뭘까요 이거?
아. 점프.
네, 쿼드 점프입니다. 쿼드 점프. 그냥 점프가 아니라 약간 내가 예상하기로는 곱하기 사로 돼 있잖아.
아.
기본 슛점보다 이제 네 배 또는 두 배 정도 강력한, 더 강력한 성의 버전의 점프가 아닐까. 아, 뭐야, 패시브네.
오.
아, 그냥 기본 점프가 네 배가 되나 본데? 높이가?
아 오?
이거, 이거 패시브 괜찮을지도. 일단은 요거는 네, 바로 구매를 해주고, 그 다음에 블링크. 이거 이제 메이플 스토리에 그거 있거든? 메이플 스토리에 그 뭐야 플레임 위자드가 쓰는 블링크라는 스킬이 있는데 뭐냐면 쉽게 말하면 waypoint야.
음.
아, 이렇게 칼처럼. 저거 웨이포, waypoint 능력 알지?
어. 아. 어.
Waypoint 능력 뭐예요?
어.
모르면 어떡해요?
어.
<laughs> 모르면 어떡해요?
<laughs> 으흠.
네, 약간 지점을 두고 순간이동하는 그런 능력일 것 같은데 요것도 일단은 텔레포트 관련 능력이니까 사두도록 하겠고요. 아, 회수 제한 있구나.
<gasps>
마지막 팬텀은 할로윈 스핀에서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반응이 좋다면은 컨텐츠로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 텐데 일단 오늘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뭐야 이거?
<gasps>
어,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인피니티를 더하면은 팬텀이 생긴다.
뭐야 이거?
와, 재료가 인피니티야? 잠깐만.
<gasps> 만 로벅스를 여기다가 어.
아이, 만로벅스 이러면 쓴 가치가 없잖아. 아니, 안 그래도 인피니티 얼마 못 썼는데. 뭐야 이거?
아이고.
뭔가 엄청난 유아이들이 생겼는데, 야 뭐야, 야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 잠시만요.
뭐야?
잠시만요. 뭐가 이렇게 복잡하죠? 뭐가 유아이가 많다 되게. 어,
되게 뭔가 많아.
이렇게 뽑기를, 아, 나 이거 보니까 또 소파시의 악몽 떠오르는데 진짜 <laughs> 그래도 이거는 소파시보단 해자인 게 일 일 뽑기가 백 로벅스입니다.
아.
그때 사백 로벅스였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보다는 이 정도면 나름 허용할 수 있는 선 아닌가 뽑기가. 일단은 그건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요.
그치, 그치.
벌써 이거를 뽑았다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칼이랑 신규 능력부터 봅시다. 간단하게 리뷰.
오케이.
자, 효건님 먼저 그러면은 쿼드 점프 한번 써볼게요. 일 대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덤벼.
에이에프케이 풀어. 덤벼 덤벼.
아 덤벼. 아 덤벼.
아, 뭐야, 아 테마도 바뀌었구나.
오. 신맵이다.
자, 이거 칼 한번 써볼게요. 어어 약간, 아 근데 기본 칼 사운드긴 한데 이게
어 야 잠깐.
뭐야, 너가 먼저 죽으면 어떡해. 너가 먼저 죽으면 어떡해.
아니 F가 튀겼어.
어이가 없네. 약간 기본 칼 스킨인데 뒤에 우웅 하면서 광선검 같은 사운드가 뒤딸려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패시브. 아 이거는 그냥 점프를 네 번 하는 거구나.
우와.
다시 한번 go.
오케이. 덤벼.
오! 야, 야, 차, 차. 야, 차, 차.
어 뭐야?
축지법 임마. 하, 차, 차. 위로 가서 하. 차. 차. 차.
뭐야 야!
아하하. 아, 요런 느낌으로. 근데 솔직히 잘 쓰일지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블링크 볼게요. 요거는 블링크 어떤 스킬일 것 같아요? 예측 go.
어. 어.
머리가 안 돌아가나 뭐.
그러게요.
<laughs> 나도 예상이 안 돼 사실.
<laughs>
그나마 텔레포트 관련된 능력 아닐까? 어, 뭐야. 일로 오세요. 덤벼. 일로와. 일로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그냥, 그냥 완전 대시인데?
어 뭐야 저거? 아.
최대, 어, 그러니까 이게 최대 스택 제한이 세 개가 있는 것 같고, 그냥 완전 대시야. 번개 대시 비슷한 능력인 것 같은데 잔상이 안 남는 번개 대시? 그 정도의 능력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다시. 아, 이거 한번 다시 봐야겠다.
이것은
덤벼.
오케이 덤벼. 아 진짜.
자, 자, 자.
자 자 자. 야 잠깐만 야 F F F F F.
아, 뭐야. 아, 그냥 스킬 없이도 끝나잖아.
F가 고장 났어. F가 고장 났어.
오케이. 에이에프케이 걸어주시고요. 일단 새로운 스킬 두 개는 요 정도가 있는데 나머지 하나 팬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약간 설명을 읽어보니까 타겟 한 명 지정해서 쓰는 스킬인 것 같은데 요거 어차피 뽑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컨텐츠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뽑아야 돼요. 뭐가 되게 많아. 아, 할로윈 캔디 같은 거도 있구나.
되게
오케이.
되게 그거지 않을까? 이제 한 사람한테만 한 사람한테만 공이 가는?
어떤 거?
타겟 정하면.
아, 일 대일 약간 영역전개 마냥 일 대일 싸움 붙이는 거.
응.
어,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 근데 헌터 타겟이란 단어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일 대일에 특화된 능력이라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게임이나 다 있는 배틀패스. 야, 약간 나 이거 이런 식의 배틀패스는 그 뭐야, 옛날에 월드 제로 때 이후로 좀 오랜만인 것 같아서 좀 좋거든?
와우.
어, 일단은 뭐 이제 배틀패스 있잖아.
그게 뭐야?
배드워즈도 여러분들 있는 배틀패스랑 또 동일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일단은 이거는 이제 배틀패스 시즌 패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드워즈 배패랑 똑같은 건데 아, 요거 일단은 구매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바로 프리미엄 시즌 패스. 게임 많이 돌려야겠는데 효고도 이따가 내가 녹화 열심히 하면 선물해드림.
오? 그 그
<laughs> 선물 기능 있어 심지어.
흐흐 어 선물 기능 있어?
아니다, 그냥 바로 지금 사드릴게요. 네.
어?
아, 근데 효고 이 게임 하나?
나 이 게임 안 하지. <laughs>
아니, 그러면은 많이 하는 멤버한테 사줄게. 넌 딴 걸로 드림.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효고가 아직 초보라 가지고 아 벌써부터 이걸 사주긴 좀 그렇고 차라리 로벅스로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오, 좋다.
오케이. 그러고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하자. 뭐가 이렇게 많거든요. <laughs> 아, 어, 야, 나 방금 불서버에서 한 네 판밖에 안 했는데 벌써 십 렙 찍었어. 뭐야 이거?
오?
아닌가? 클레임.
레벨 올리기 쉬운데?
아, 받아지네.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그거 다 받는 거 있는데 받는 거 있을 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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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받는 버튼. 아, 그래도 이런 거 하나하나씩 까줘야 맛이지 여러분들.
아이 나 하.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근데 내가 처음에 그 생각을 좀 했어. 아, 이거 룰렛 조금 이게 로벅스로 딱 이렇게 구매하게 해놓은 게 불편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무료 스핀을 주네, 배틀패스에서.
어, 그래?
이게 현질을 하면은 시즌 패스에서 좀 더 많이 주는 것 같고요. 무료 패스에서도 무료 스핀을 줍니다. 이런 사탕 같은 거를 모아서도 무료 스핀 돌릴 수 있고 아예 무료 스핀권을 주기도 해요. 요거는 나름 괜찮은 것 같다.
오.
오케이, 다 구매해줘. 요 박스는 뭔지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아.
오케이.
칼 스킨 아닐까?
아, 칼스킨.
응.
칼스킨 뽑기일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보니까 아, 배드워즈처럼 스킵이 있는데? 어? 전체 시즌 패스 건너뛰기 삼천 로벅스.
어?
이거 배워야, 배워야, 아니 아니 근데 효고야, 배워에 비하면 짱 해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배워는 삼만 로벅스야. <laughs>
어, 그렇긴 한데.
그렇게 보면은 아니 근데 이게 레벨 빨리 올릴 수 있어가지고 굳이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이 칼 얻는다 해도.
약간
어, 이거 레벨 올리기가 너무 쉬워 그냥. 나 방금 조금 했는데 바로 십 렙 올랐잖아.
아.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도 로벅스 안 쓰고 그냥 바로 패스하기보다는 천천히 보다는 빨리 그냥 올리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야 또 클레임. 아, 안 받아주는구나. 오케이.
음.
뭐야 이거는. 아, 스핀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스킬 뽑기가 있고 스킨 뽑기가 있어요. 아닌가? 아, 이거는, 아, 이건 그거다.
아, 뭐야.
이거는 마무리 모션, 마무리 모션.
마무리 모션 나쁘지 않지.
뭐가 되게 많이 생겼어. 아, 이상한 걸 많이 추가했어요. 게임 열심히 돌리라 이거지. 그러니까 자, 정리하자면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이게 스킬 뽑기고요.
게임 열심히 하라 이런 거지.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잠깐만, 뭐가 더 생겼어.
배틀패스 있고, 이거는 마무리 이펙트 뽑기. 요건 좀 더 저렴하고요.
저렴저렴.
네, 데일리 하루마다 받을 수 있는 이런 할로윈 사탕 요거 갖다 뽑기 하는 거고, 할로윈 스핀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야, 이제 팀 기능 생겼다. 어?
팀? 어?
아, 이제 약간 배드워즈 클랜 마냥 팀 간, 팀 기능 같은 거 생겼거든요. 같이 하면 뭔가 좀 플레이하면은 보상 같은 거를 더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우와.
오, 아, 이거는 잠깐만 우리 농멤들 많이 하는 애들 좀 넣어놓으면 될 듯? 나쁘지 않아. 팀 매치 하면은 경험치 더 준대. 오케이, 요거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 팀 퀘스트 이런 것도 있고. 너무 많은 게 생겨가지고 아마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풀어내지 못할 것 같으니까 이거는 그냥 참고 용도로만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들 스핀 뽑으려면 요거 삼백 개 써야 됐잖아. 그게 아니라 스핀 안 뽑고, 스핀 안 뽑고 그냥 확정 뽑기도 가능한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어, 자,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현 랭커 구합니다. 네, 랭커분들 중에서 <laughs> 한국인 랭커분들 중에서 팀 구합니다.
랭커.
네, 네, 챔피언 티어 이상으로 봤거든요. 네, 과연 있으면 와보셈. 어, 있으면 와봐. <laughs> 있을까?
있을까?
챔피언 티어 이상이 한국인 중에. 춘이도 물음표 티어잖아.
맞아. 춘이도 물음표 티어야.
무튼 이렇게 해서 맞아 맞아.
오케이.
무튼 이런 일단은 요 탭은 다 봤는데 아직도 많은 게 남아있어요. 아까 받았던 요 상자. 상자랑 코드도 있거든요.
아, 상자.
그치, 상자. 상자 어딨어? 잠깐만.
상자 어떻게 씀?
여러분들 상자 어떻게 써요? 여러분 일단 코드 좀 줘봐. 코드 좀 줘봐요. 이거 코드 있거든요.
Give me code.
이번에 추가된 거. Give me code man. 어, 일단 나는 이거 룰렛, 룰렛을 이 룰렛을 쓸 줄 알고 여태까지 계속 룰렛을 모으고 있었거든요. 하루에 세 개씩. 그래서 스핀 열여섯 개인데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아.
그냥 신규 코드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신규 코드가 나왔다고 합니다. 할로윈이거든요. 내가 채팅 써줄게.
할로윈.
헬로윈! 헬로윈으로. 잠깐만, 코드 이거 어디다 입력하더라?
할로윈. 코드 어떻게 어떻게 함?
잠깐만, 나 하도 코드를 안 써가지고 어디다 쓰는지 까먹었거든요. 저기요. 아, 잠깐만.
아, 저거 위에 있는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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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는 추가.
위에 있는 추가해서, 아, 여기 있구나.
어, 응.
할로윈 치면은 뭐 준 거죠? 뭐야?
뭐 줌? 이거 뭐 준 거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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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준 거야? 아, 뭐 준 건지는 모르겠고요.
뭐 준 거임?
아까 받은 거 마저 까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까 마저 받은 거 마저 까볼게요. 이거 뭐야? 자, 오케이. 뽑기 무료 뽑기 오 회 오 회 돌려볼게요.
초록색, 초록색 나와라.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아, 그냥 아, 아 중앙에 있는 상자가 떠야지 이게 되는 거구나. 뭐 딱히 좋은 거를 얻은 것 같지는 않아요. 칼 같은 것도 지금 다 있지 않나? 어 칼도 어 뭐야 나 아 나 또 <laughs> 뭐야 이거 pumpkin pie blade 뭐야 이거.
음.
이상한 거 하나 추가됐어 칼.
아 이거 그건가 봐. 그 코드.
아 이게 코드구나. 음 뭔데 뭔가 딱히 좋은 건 없네? 어 뭔가 룰렛에서 능력이 나온 게 아니면은 좋은 건 없어 보여. 그 다음에 킬 이펙트도 한번 뽑아볼게요. 뭔가 예쁜 거 같으니까. 자, 난 약간 요런 요런 거 생겼으면 좋겠는데 블랙홀이나. 어 뭐야 포, Portal to Hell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블랙홀 이쁘다.
요거 한번 봐야겠다. 아, 오케이 킬 이펙트 봐야지. 와 잠깐 킬 이펙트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
와. 왜 이렇게 다 깐지나.
그러니까 왜 이렇게 다 깐지나? 난 이거 좋은 거 같아. 이거 할로윈 이거 그래비티 능력 같거든요. 아 Evil Spike Pit이라고 하는데 일단 나는 먼저 Portal to Hell 요거 한번 지옥으로 가는 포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가능하면은 신규 그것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분량이 안 됩니다. 자 효고님 그거 보세요.
에? 아.
오, 아, 아 근데 아 애매해.
어. 어 어 아아 아 애매한데.
아 조금 애매한데 이거는 여러분들 뭔가 생긴 것 치고는 움직이는 것도 없고 조금 애매합니다. 하나 더 뽑아봐야겠다.
아. 한 번만 더.
이런 거 어차피 여러분들이 리뷰해, 내가 이렇게 리뷰를 해야지 아 저거는 똥이니까는 걸러야겠다. 어 잠깐만 선생님, 일단 이거 일단 이거 죽고.
아이 저 아이.
어
어 이겼다. 이지.
아니야 임마. 내가 이런 거 이제 어 똥을 찍어 먹어봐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저거는 하면 안 되겠구나 하기 때문에.
맞지, 맞지.
아 이게 이게 그거 같은데? 지금 무료 뽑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고스트 뭐가 하나가 더 떴고요.
어.
개인적으로 요거 노랑 색깔 김 나오는 거
약간 저거 이뻐 보인 아 중복.
중복 실화입니까 이거 개발자님? 중복 싫어해요.
아.
아 또 중복.
어 또 이건 님이 운이 없는 거임.
아예 새로 나온 거 한번 써봅시다. 아 레전드네. 오케이 덤벼.
이건 님이 운이 없는 거임. 오케이.
킬, 킬 이펙트 한번 볼게요.
덤벼, 덤벼, 덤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표고를 내가 정정당당하게 잡고 킬 이펙트를 보겠다.
아이 저
오, 와 요런 느낌으로다가.
어.
아 근데 이게 이펙트가 있긴 한데 애매해.
저것도 좀
그래서 약간
맞아. 뭔가 좀 다 애매해.
어 킬 이펙트는 약간 생긴 약간 이게 문제야. 야 생긴 거 봐봐. 되게 멋지고 간지나게 생겼잖아. 근데 실상은 약간 애매하다. 내가 봤을 때 여기는 노란 색깔 애들이 좀 더 좋은 등급의 애니메이션 많은 아야 애 애니메이션 많은 그런 친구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이지.
일단 요까지가 아마 할로윈 이벤트 전체적으로 보는 거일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 이후로 이 영상 좋아요 많으면은 이제 또 할로윈 이벤트 현질할 거 많이 생겼거든. 지뢰입니다. 어, 사실상 대부분 이번에 솔직히 나는 현질거리 좀 많이 나와서 어 좀 별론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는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주는 건 하나밖에 없고 대부분이 다 스킨이야.
어. 오.
어 칼 스킨부터 해가지고 그냥 뭐 폭발 이펙트 대부분 다 스킨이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도 딱히 아 나 현질 못해 해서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 만족이기 때문에. 어. 얘는, 얘는 약간 좀 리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맞지, 맞지.
나중에 인피니티가 재료로 들어가네. 일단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효고님 유바.
오케이.
어, 이거 빨리 업로드 가야지.
유바!
유바.